그래프가 평행이동이야. 함수 y는 5x분의 1하고 겹쳐라. 5x분의 1하고 겹쳐라. 평행이동만 해야 돼. 평행이동만. 5x분의 1하고 겹쳐라. 평행이동만 해야 돼. 그럼 부호가 바뀌면 안 돼. 부호가 바뀌면 이렇게 그려져야 될 것이 이쪽으로 그려져 버리니까. 그래서 아무리 이동을 해도 안 돼버리죠. 자세가 바뀌어버리니까. 그래서 부호가 바뀌면 안 돼. 이 앞에 계수가 음수 마이너스 5가 나오면 안 나 소리야. 그럼 밑에가 마이너스 5, 위에는 플러스, 밑에가 마이너스, 위에가 마이너스 1. 그러면 되지 또. 다시 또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안 되는 거, 우선 부호가 안 되는 거. 오, 리을이 안 되지 우선. 리을을 버려야겠지. 쟤는 음수 나와버렸으니까. 이미 바뀌어버렸어 지금 부호가. 그 다음에 뭘 봐야 될까 이제. 그 다음에 만들어. 얘는 x축으로 평행이동 끝나지? 묶어지지? 5로 밑에가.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나누면, 이렇게 하면 2지 2. 2 더하기 5x분의 1이니까 y축 이동한 거지. 평행이동 그대로 있으니까 얘는 만들어지겠지 뭐. 어떻게든. 얘는 이렇게 만들어 볼까 그냥 얘를 한번 5x 플러스 5분의, 자 여기가 이 5x 플러스 5로 무조건 만들어 주라고요. 밑에를 우리가 그 가분수를 진분수로 바꿀 때는 분모를 무조건 적어놔라. 무조건 적어놓고 맞춰줘라. 이제 2를 곱하지. 그럼 10이 됐으니까 마이너스 7을 해야 제가 똑같아지. 그럼 이렇게 약분하니까 2가 되고 마이너스 5 x 플러스 1분의 7 되니까 x축 y축으로 다 이동을 하면 가능하지 않아. 왜 안와? 부호가 마이너스야. 이렇게 만들었더니 마이너스. 그냥 볼 때는 플러스인데 얘를 가분수로 만드니까 마이너스 나와버리지. 그럼 부호가 바뀌어버렸지. 지금 마이너스 5가 돼버렸잖아. 플러스 5야 되는데. 그래서 얘도 안 됩니다. 기역하고 니은만 가능. 속을 수 있다는 거야. 속을 수 있다고. 저 다 플러스구나라고. 내가 만들었는데 마이너스 나왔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걸 알아두자. 자, 평행이동은 시험에 뭐 엄청 나오지. 평행이동 시험에 이거 풀어 뭐. 어서 풀어. 이걸 이해 못하면 다시 책 보고 영상 볼까. 도형의 이동, 점의 이동은 모르는 거지. 쟤를 모르면. 중심이 지금 마이너스 2,3에서 이렇게 갔으니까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5만큼 이동했으니까 이 식은 y는 x 빼기 3분의 1 마이너스 5 통분하면 x 빼기 3분의 1 빼기 5x 더하기 15. 그래서 x 빼기 3분의 마이너스 5x 플러스 16. 이 답이야. 거의 너 말하면서 풀어주면 10초면 풀지. 이런 걸 지금 2, 3분 동안 주고 있고 공부는 시험 못 봐. 시험을 못 봐 그냥 아예.
자, 점근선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아까 얘기했지만 대칭 점을 얘기해 주는 거야. 대칭점. 점근선의 방정식. 얘들이 다 칠을 못하니까는 땡땡땡 땡땡땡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이 선들을 얘기하지 지금. 점선들을. 그럼 이 대칭점을 가르쳐준 거지 얘가. X는 얼마, Y는 얼마. 가르쳐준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1,2라는 거지. 그럼 여기 찾자고. 우리가 대칭점은 어떻게 본다고? 저 식에서 일반형에서. 분모가 여기라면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X계수 A. 저렇게 찾는다고. 이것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1,2라고 지금 여기서 가르쳐준 게. 그래서 A하고 C는 구했으니까 이것만 대입하면 B 구할 수 있지. 지난 거 대입해야 되니까. 아주 쉬운 문제지. 아주 쉬운 문제야. 간단하게 풀어갖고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문제. 자, 점근선이 같다. 풀어보세요. 딱 30초 주겠어. 그냥 암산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A는 마이너스 4, B는 2분의 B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30초도 아까운 문제. 암산으로 얼마든지 가능한 문제. 자, 그냥 먼저 읽어봅시다. 그냥 이 그래프가 있어 보면 자연스럽게 대칭점을 그냥 딱 적어야 돼. 유리함수는 이게 하는 일이야. 그냥 보면서 하는 일이야. 내가 이 대칭점을 찾아내는 거. 얘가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가 1이래. 그럼 y절편 1이라는 소리지. Y절편. Y절편이면 x 0 넣었으니까 c분의 2b가 1이란 소리고, 이것이 이것이란 얘기야 지금. 뭐 더 할 거 있나? 다 했지. 그러니까 문제만 이해하면 끝나지 그냥. Y절편이란 말만, 이것이 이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이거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나온 얘기야. 이걸 y절편이라고 그때부터 외우기 시작해갖고 오는 건데 고등학교 1학년이 이것이 뭐고 뭔지 모르면 할 말 없죠. 이거는 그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한 거야. 안 배운 거야. 그냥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거야. 얼마나 순수해. 자, 이거 풀어보세요. 이건 정말 쉬운 문제인데 엄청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문제야. 얘는 대칭점이 대칭, 저 직선의 대칭이면 저 직선들이 뭘 지나가는 소리냐면 대칭점을 지나간다는 소리야. 그냥. 그러니까 대칭점을 대입해서 연립으로 풀어도 되고, 얘를 연립으로 풀어갖고 x의 값이 나오겠지. 그것이 바로 대칭점이고, 그래서 이 의미를 이해하라는 소리야. 이 의미를. 어떠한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이 그래프가 여기도 대칭이고 이쪽도 대칭이 된다는 소리야 지금. 그러겠지? 요렇게도 대칭이 되고 대칭이 되겠지 이쪽으로도. 잘 봐, 잘라놓고 대칭 되니까. 그럼 이 점을 지나간다는 소리야. 이 점을. 그럼 이 점이 뭐냐 여기서. 대칭이 뭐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b가 되잖아. 이거 대입하고 연립으로 풀라는 소리야. 그냥 간단하게. 반대로 이걸 연립해서 풀어서 x, y 값이 바로 얘가 되는 거고. 희한하네. 자, 치역이 이렇대. 그럼 치역이 이거 뭐야? 여기까지. 얘는 여기 가지 얘도. 이때 x값 두 개 나오지. 그 사이가 답이야. 2를 넣을 때는 등호가 안 들어갔지. 그럼 2를 넣어갖고 나온 값을 등호를 빼야겠지. 5를 넣을 때 나온 값을 등호를 넣어야겠지. 하나 보여볼까? 2 넣는 거? 2는 x 빼기 1분의 2x 플러스 1. 그러면 2x 마이너스 2가 2x 플러스 1. 헐. 성립 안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될까? 넣었더니 2 넣었더니 y 대신에 2를 넣었더니 성립 안 하네. 그럼 이것이 아니네. 어떻게 해야 돼 이걸? 그림을 그려봐. 이럴 땐. 그림 그릴 줄 알지? 그림 그릴 줄 알아야 돼. 유리함수 그래프 한 번도 안 그려봤어요. 자랑이야. 한 번도 안 그려봤어요. 이제 태어났어요. 대칭 축이 대칭 점이 어떻게 돼? 1,2니까 x에서 1, y에서 2, 그 다음에 y 절편. Y절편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있어, 여기. 지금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가야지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그래프야. 자, 치역이 2부터 5야. 치역이 여기를 포함하지 않고 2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면 5. 자, 여기 올라가면 뭐 이게 5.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치역이라는 소리야. 다시 말해서 그래프가 요거의 정의역 구하셔야. 왜 지금 2를 넣었을 때 값이 안 나왔어? x값이? 2가 점근선이기 때문에 값이 안 나왔던 거야. 그래서 그림 그려본 거야. 점근선이니까 값이 나오면 안 되지. 점근선 만나질 않는데 어떻게 저 값이 나오겠어? 그게 안 나오는 거야 그냥. 식 자체가 이상해지는 거지. x가 다 사라지고 상수만 남고 말도 안 되는 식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그림 그려봤더니 아, 이러면 돼. 그러니까 x가 어때? 1보다 크기만 하면 되지. X가 1보다 지금 커갖고 이렇게 쭉 가고 있어. 그러면 정역이 됩니다. 근데 왜 답이 없어? 1이 아니야? 1보다 크다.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1이 아니지 여기가. <laughs> 멍청한. 이 점근선 1이지. 5, y가 5일 때 x가 9해야지. 막 하고 있어 막. 5x 마이너스 5는 2x 플러스 1. 그러면은 3x가 6. 그럼 x가 2. 이거네.
이런 지금 점근선이지. 구하도 않고 지금 여기 있는 x가 찾아야지. 얼마인지를 찾아야 되는 거고, 얘는 점근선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원래 대입하는 거 맞아. 대입했는데 지금 딱 사라져버리지. 아, 그러면 저거 점근선이겠구나 생각을 하면은 그림 그려보라는 얘기야. 그림은 그래야 확실히 나온다는 얘기야. 유리함수 그래프 못 그리는 건 절대 자랑이 아니야. 시험 봐야 되는데 유리함수, 무리함수 그래프를 한 번도 안 그려보고 문제를 시험 본다는 건 뭐 그냥 뭐라 하겠어. 집에 가갖고 샤워도 안 하고 자는 거하고 똑같지. 더러운 새끼들이지 그냥. 자, 최대 최소값은 걱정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대입하라 했어요. 그냥 대입하면 둘 중에 큰 놈이 최대값, 작은 놈이 최소값. 고민하지 마. 이런 것은 그림 그릴 필요 없어. 최대 최소 구하라 했는데 그림 그리고 있어. 잘못됐어. 근데 어쩔 때는 저걸 대입해도 대입하고 틀린 경우도 있어. 근데 정말로 그런 문제는 한 1000문제, 아니 10,000문제 하나 정도? 어려운 문제야 그거는. 그림을 그래서 확인해봐야 되는 문제. 근데 그런 문제 안 내. 그렇게 수준 있는 학교가 아니야 이 동네가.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해. 봐, 이거는 그리면 안 그리면 알 수가 없는 문제지 이제. 사분면을 모두 말을 하겠는데 투시해가지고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염력으로 할 수도 없는 것이고 당연히 그림을 그려야지. 그래서 대칭점 그림 그려봐. 자, 여러분도 그려보세요. 연습장에다가 그려서 같이 한번 확인해보자고. 자, 마이너스 2 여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적어놓으면 하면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적어놓으면 되지 그냥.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라고, 아니 마이너스 2분의 1 뭐라 했나? 뭐, 멍청한 짓 하고 있는데 아무도 얘기 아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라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지. 얘가 점근선이야. 얘가 점근선. 그 다음에 y절편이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여기 지나지. 여기로 지나가야 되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졌지. 여기 그려지고 하나가 어디로 안 지나? 1, 4분면을 지나야지. 얘 혼자서 다 지나버려. 하나 둘 세 개 지나버려. 얘는 안 지난다. 답은 1, 4분면. 이 문제를 본 순간 사실 굉장히 쉬운 문제지 그냥. 얘가 대칭점이 나와 있어 버리니까 이미 이 그래프에 나와 있는 정보를 딱 뽑아봐. 대칭점이 얼마야? 몇 컴마 몇? 마이너스 2, 1이고 지나고 있는 점 여기 하나 있지. 0,2를 지나고 있어. y절편이 0,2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대칭점하고 y절편을 하면 그림을 그리니까 그걸 반대로 가져가는 거죠. 들어가서 이제. 그러면 여기서 대칭점이 마이너스 2, a고 얘가 마이너스 2, 1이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y절편 y절편은 c분의 b이고 그 값이 2다. 그러면 c가 2니까 b는 4 나오고 a는 1 나오는 문제입니다. 금방 풀지 사실. 밑에 거 669번 해보세요. 669번 이것도 뭐가 엄청 어렵다? 쉬워.
자, A, C 이것이 지금 대칭점이야. 얘가 M, N이야. 그제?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지? 그러니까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양수가 되는 게 맞지? 그래 됐어. 그 다음 B는 AC. B는 AC는 어떻게 알아? 많이 틀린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뭘 볼까? 얘가 지난 점이 뭐 있니? 0,0 있지? 대입해봐야지 뭐. 지나고 있는 점을 가르쳐줬잖아. 원점을 지나고 있다고 해야지. 그럼 0하고 0을 대입해봐. 그럼 0은 마이너스 a분의 b 더하기 c, c 넘어가면 마이너스 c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됐고 b는 ac. 맞네. 그지? 왜 우리가 이거를 발견을 못했다면 지금 그래프에서 주는 정보를 다 못 본 거야. 이 그래프에는 아까도 봤지만 대칭 점도 나오지만 반드시 또 뭐가 나오겠어? Y 절편도 주겠지. 그렇지 않으면 문제도 다 문자고 그림도 Y 절편도 안 주고 그러면은 문제를 풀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정보를 못 찾아온 거야. 정보를 찾아와서 그걸 쓰란 얘기야. 그러니까 유리함수에서 나올 게 뭐밖에 없어. 대칭점과 Y 절편밖에 없어. 그거밖에 없어. 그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만 딱 쳐다보면 된다는 얘기야. 마지막 디귿은 어떻게 됩니까? 디귿은 어떻게 맞지? 어떻게 했더니 얘가 맞는 거야? 맞는 걸 어떻게 알았어? A분의 C 더하기 C분의 A. 니은을 이용하면 돼. 니은을 이용하면 된다고 그냥. 응. 니은 이용해봐. 니은. 대입해봐 여기다가. 뭐 AC지 AC. 그 약분하면 C지 C. C 더하기 C분의 A. 그럼 요거 음수지. C분의 A. A하고 B, C 부호가 다르지. 음수지. 그럼 음수지. 뭐가 맞아? 틀렸구만. 그지? 그러니까 니은을 못 풀면 디귿을 못 풀어. 니은을 이용해서 디귿을 풀어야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니은을 이미 못 풀고 틀린 사람들은, 이 y절편 못 본 사람들은 디귿은 당연히 모르는 거지. 찍어야지. 기역만 맞았네. 기역, 기역, 기역. 여기도 있네. 참 되게 중요한 게 뭐. 근데 이 와중에 니은 찍는 애들이 있어. 참. 완전. 자, 이거는 굳이 그림은 이제 그려봐야지. 3번 때문에. 나머지는 눈으로 한번 풀어봐야지. 1번 맞는가? 1번 맞아. 정역은 점근선만 아니면 되니까 마이너스 2가 아니면 되지. 3번 모르겠어. 아직 그려봐야 되니까. X축과의 교점이라는 건 X절편을 얘기하지. Y가 0일 때 X값. Y가 0일 때 X값은 분자가 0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5. 맞지? X분의 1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것이다. 그런 거 하려면 만들어봐야지 얘를. 얘를 뭘로 만들어? 대분수로 만들어야지. X 플러스 2를 적었지? 바로 치고 얼마 곱해줘야 돼? 마이너스 3을 곱했지? 마이너스 6 됐지? 마이너스 5 대 플러스 1 나오지? 그러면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3이고 플러스 x 플러스 2분의 1. 역시 이것도 맞는 얘기가 됩니다. X분의 1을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했잖아.
그럼 안 그려봤는데 3번이 답이네. 안 그려봤는데. 응. 안 그려봤는데 3번 답이지. 그림 안 그려 문제 풀어보잖아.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이야. 여기 있어 지금. 그 다음 y절편이 얼마냐면 x가 0일 때 마이너스 얼마야? 음수인 게 중에 마이너스 얼마 지나. 그럼 이렇게 그리지 그림이. 이렇게 1가 안 지나지. 지난다 그치 지금. 그래서 그러니까 y절편을 그림 그릴 때는 y절편을 정확히 몰라도 돼. y절편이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하지 그냥. 양수, 만약에 양수다 그러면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지금. 여기를. 그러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니까 여기를 안 지나지 또. 여기는 얘가 지나가지고 이런 거고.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 그림보다도 다른 것부터 먼저 보자라는 얘기야. 자, 이런 거 이제 이런 게 이제 어려운 문제. 예, 선행에서도 뭐 개념을 날 때도 얘기했지만 좀 어려운 문제 이런 거 한번 그려봅시다. 그림은 그려야 돼. 어쩔 수 없이 봐봐봐. 저 유리함수하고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보지 않고서는 상황을 알 수가 없다는 얘기야. 그리고 얘도 보면 정점이 있지. 정점이 뭐야? 정점이 좌표. 정점이 좌표. 아, 뭐 이게 어려워? 이게 뭐 어렵지? y절편이지 그냥 여기서는. 그 뭐 0,1을 지나고 기울기가 K인 직선이잖아 얘가 지금. 그러니까 항상 이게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에서 이 정점을 뽑아오는 게 중요하다고. 계속 중요해. 계속. 이거 그려야지. 자, 빨리 그려봐요 그림. 연습장 펴. 연습장 그려. 저거 그리는데 10초. 학교 시험 풀어야 했는데 저렇게 쉽게 나왔는데 저거를 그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10초. 마이너스 1 플러스 1 y절편 마이너스 2 이렇게 지나가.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야 지금. 여기다가 뭐해라 0,2를 지나가는 게 있다고 지금. 직선 여길 지나가는 직선. 근데 얘는 지금 양수라고 했어. 양수. 문제에서 양수 K를 구하셔야 한 점에서 만나야 돼. 얘가 이렇게 지나가 이렇게 지나 못 만나지. 이렇게 지나 못 만나고 못 만나고 못 만나고, 응? 못 만나고 못 만나고 못 만나고 계속 못 만나잖아. 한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양수니까는 얘가 이렇게 가면 안 되지 또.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데 어찌해야 돼? 여기에 접해야겠지. 그래 딱 한 점이지. 이렇게 접해갈 때 이때 딱 한 점 만나고 더 넘어가면 두 점에서 만나겠지 쟤는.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했는데 직선이 뚫고 들어오면 두 점 만나잖아. 이렇게 휘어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두 점 만날 거 아니야 어딘가에서는. 그러니까 딱 접할 때 말고는 안 되지. 접해야 돼. 접한다는 얘기는 무슨 의미야? 얘를 왜 집어넣어? 연립하지. 그럼 몇 차 방정식 나와? 2차 나오겠지. 그러면 2차 방정식에 무엇이? 판별식이 어찌해야 돼? 0이지. 접했으니까. 한 점에서 만났으니까. 접했으니까. 와, 이거 어렵네요. 2차 방정식 언제 배웠지? 중학교 3학년 때 배웠지. 중3부터 계속 배워가고 판별식도 그때 배웠어.
근데 이게 어려워 이제. 수학의 기본기가 아예 없는 거야 그러면. 그래서 수학 개념이 정말 중요하다겠는데 개념, 기본 정말 중요한 거야. 기본과 개념이 정말로 중요한 거야 수학. 유형 뭐 뒤집어 풀어도 아무 의미가 없어. 판별식은 얘기하지 않겠어. 그냥 판별식을 여러분들이 해가지고 판별식 0이라고 풀어보면 되는 거야. 문제를 이해하라는 소리야. 문제를 이해. 얘 안 만난대. 자, 하나 방 풀어봤어. 얘 안 만난대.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제. 판별식 0보다 작다 하면 되지. 그냥 연립 풀어갖고. 이제 보니까 딱딱 나. 합성을 한번 합니다. 그러면 분모가 x분의, 여기서 풀기 시작하면 안 돼. 좀 많은 게 x분의 x 마이너스 1 분의 번분수가 나온다는 소리야. X분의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게 뭐예요? 이거 대신에 fx를 넣은 거야 그냥. 저 x를 대신에 이걸 넣는 거야 그냥. 쉽게 계산해야지. 얘는 그냥 x가 약분되니까 x 마이너스 1 분의, 그 다음에 통분하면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1이지. 얘가 뭐야? f제곱이지. 됐지? 그럼 f세제곱은, 자, 이거 순서대로 가라고. 합성이니까 뭘 먼저 하라겠는지. f제곱에다가 f를 합성이라겠지. 그러니까 요거 대신에 이걸 넣어야. 이제 여기다가 이걸 넣으면 안 돼. 반대로. 이게 만약에 뒤집어져 있다. 그럼 그렇게 해야 돼. 훨씬 더 복잡하겠지. 더 간단하게 준 거야 문제는. 그럼 얘가 x분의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그러면 통분하면 x 빼기 1 빼기 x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지 분모가. 얘는 번분수니까 올라가겠지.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x니까 x 됐네. 에이, 얘는 f 세 번 합성했더니 x 나와버렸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항등함수제. 그럼 그 다음 f4는 얼마가 돼? f 4번 하면 다시 f가 되겠지. 항등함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거 그냥 대입하는 거야 그 다음에다가는. 그래서 x를 찾는 거야 이게. 내가 합성을 몇 번이나 나오는 거야 이거 찾는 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f1, f2, f3까지는 값이 있고 f4부터는 다시 돌아간다는 소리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이렇게 세 개 한 세트야 그냥. 주기가 3이라는 거야. 주기가 3. 그러니까 F100이야. 100은 3 곱하기 33 더하기 1. 나머지가 1이네. 나머지가 1이면 F1이요. 나머지가 1이니까 F1이지. F3은 나머지가 0이지. F3이 나머지가 3이지. 말이 안 되잖아. 3으로 나누는데. 그래서 F1 그러니까 2식이야. 2식 그냥. 원래 식이야. 여기다 8 넣으라는 소리야. 8분의 7. 추정. 한 문제 시키면 겁나 오래 걸 것 같은데. 그냥 밑에 있는 하 해보자. 하니까 좀 빨리 하겠지. 아, 이거는 진짜 쉽네. 그냥 한 번 하는 거네 합성.
아니 그냥 합성을 하라니까. 합성하고 K 넣으면 돼. 왜 x 빼기 1 분의 x 더하기 1 빼기 1 분의 이잖아. 뭐 이거 뭐라고 이것을. 응. 분모는 약분되어 사라지겠지. X 빼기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지. 2지. 분모가 안 그냐. 통분하면 이거 통분하면 x 더하기 1 x 빼기 1 그럼 2x지. X잖아 얘 그냥. 그잖아. K 넣으래. K가 k분의 1, k제곱은 1, k는 뿔마 1, 마이너스 1밖에 없으면 답이 3번이네 뭐. 안 그러냐? 얘를 합성을 했더니 x 나왔잖아. X 나왔어. 근데 x 대신에 뭘 넣어라? K를 넣어라. 이 k. 그랬더니 뭐가 나온다? K분의 1 나온다. 그 말이잖아. 문제가. 이게 안 나왔다면 말이 안 되지. 합성을 못한다는 얘기지 얘를 지금. 식 자체를. 뭔 말이에요? 통분을 못한다는 얘기지. 다시 말하면. 분수를 가지고 통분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지. 역함수는 외워서 구해야 된다. 유리함수는. 그 방법밖에 없다는 얘기야. F의 역함수는 어떻게 하라고? 앞에는 그대로 두고 뒤에 거 자리를 바꾸는데 부호도 바꿔라 라는 얘기라고. 알겠습니까? 근데 둘은 왜 입도 뻥도 안 하고 있어? 어? 둘이 같아야 된다. A 얼마야? 마이너스 3이지. 뭐 이런 걸 문제라고. 뭐 웃겨 뭐 진짜. 자, 이 둘이 만나면 뭐가 돼? 이 둘이 만나면 항등함수 대 항등함수 없애라겠지 그냥. 그 뭐 하라는 얘기야? F 역함수 5로 구하라는 얘기지. 역함수 구하라고. 역함수가 어떻게 돼? F 역함수는 x 마이너스 2분의 올라가면 3x 마이너스 3에다 5 넣으라고. 초등학교 3학년도 풀겠다.